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그냥 제 이야기 하나 풀려고 왔습니다. 어, 제가 지금 토요일하고 일요일은 이제 알바를 하고 있잖아요. 맞죠? 근데 예전에도 이제 알바 했었을 때가 있었단 말이야. 어, 근데 그때는 공부를 하고 있었어. 공부를. 어, 공부하면서 이제 알바까지 한 거죠. 근데 대부분 근데 편의점들은 약간 어, 야간 때는 업주들이 많이 와요. 업주들이. 그 혹시 아시죠? 6시 말고 그 다음 시간, 거기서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평소와 같이 알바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 편의점에 이제 할 거는 딱 정해져 있어. 어, 계산하고, 물품 정리하고, 매장 청소하고, 그게 거의 대부분이거든요. 정산이 중요하긴 하지, 근데. 그리고, 새벽에 이제 알바를 하고 있었는데, 새벽이지, 새벽. 근데 술을 좀 많이 드신 분이 오셨더라고. 근데 그 좀 많지 어 주치자였어, 주치자. 솔직히 말하면은 그냥 좀 많이 술을 드신 분이었어. 여성분이셨는데 그분이 도시락을 사서 가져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아 배가 고팠나 봐. 이제 술을 먹고 나니까 허기가 지셨나 봐. 그래가지고 이제 그 도시락을 계산하고 그리고 이제 저는 갑자기 근데 그 여성분한테 전화가 오더라고. 저는 계산 끝내고 이제 청소하려고 하는데 그 여성분이 갑자기 폰을 들이밀면서 어, 좀 받아주실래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뭐지? 왜 전화를 왜 나보고 받으라고 하지? 그래가지고 일단 음, 근데 보니까 남자친구분이니까 그러니까 전화를 건 거였어. 확인해 보니까. 그래서 만취한 여자친구분이 걱정이 된 것 같아. 같이 술 먹은 건 아닌 것 같은데 이제 목소리를 들어보니까 막 누가 봐도 이제 취한 느낌이 들었나 봐. 그래서 걱정해서 전화를 어, 걸었겠지? 그래서 이제 전화를 바꿔달라 한 거야 나한테. 어, 근데 그때 당시에 편의점 알바생이면은 이게 막 뭐 분탕치고 이러면은 이게 영업방해로 신고가 가능하거든요. 이게 모르는 분들도 있는데 이게 그 편의점 입장에서는 거기 이제 막 만취자가 막 고함 지르고 이러면은 고성방가하고 이러면은 그 영업방으로 신고가 가능해요. 근데 이게 그 사람이 뭐 기물파손 그런 것도 아니었으니까 신고? 하면 너무한가 아닌가 싶어가지고 그런 생각이 일단 나는 들었어. 일단 나는. 음. 그래가지고 그거는 그리고 이제 솔직히 경찰들이 그거 말고도 할 일이 엄청 많은데 중요한 일이 많잖아요. 어씨 실제로 다양한 일이 많이 일어나는데 물론 한가로울 때도 있지. 한가로울 때도 있는데 근데 이것보다는 중요하다고 생각지진 않아가지고. 그래서 이제 주취자 상대한 건 좀 그런 것 같아서 신고를 하기가 좀 그런 것 같아가지고 그 사람이 근데 막 김을 파서 그러면 신고를 하긴 해야지. 그때는 그땐 해야 돼. 근데 어 전화를 받아가지고 무슨 이야기인가 듣다 보는데 들어보는데 어 어, 뭐였더라? 그때가 남자친구분이 여자친구분을 편의점에서 이제 어 보여줄 수 있나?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내가 어떻게 보여줘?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약간 위험한 행동을 못하게 해줬으면 좋겠대. 그 위험한 행동이 난 뭔지 모르잖아. 근데 그래가지고 아 그래서 아 일단은 해보긴 할 텐데 밖에 나가시려고 해서 잘은 모르겠다. 그래서 그렇게 얘기를 했어. 그러니까 좀 부탁 좀 한대. 좀 부탁 좀 드린다. 일단은 그 여성분이 받고 이제 편의점 어 손님이 따로 없었어. 그때는 당시 그래도 다행인 거는. 그래서 보고 있었는데 밖으로 나가시더라고 갑자기. 그래가지고 버스 정류장 쪽으로 가는데 그 버스 정류장 안쪽에 보통 편의점들이 많거든요. 그때 이제 기다리다가 이제 편의점을 대기하다가 이제 가는 경우가 많으니까 왜? 어, 결국 하다가 뭐 음료가 마실 때도 있고 뭐 하다가 이제 편의점에서 이제 편의성 상품을 사기 위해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어 맞다 건전지 사야지 뭐 이런 식으로. 어 그래가지고 횡단보도 이게 이 버스 정류장 앞에 바로 도로잖아요, 도로. 맞죠? 그쪽으로 횡단하려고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니, 이건 씨, <laughs> 아이고, 이거 진짜 위험한 행동을 하네? 이러면서 제재를 했죠, 제가. 아, 그거 위험해 보이기도 하니까. 음. 그래서 남자친구분이 전화를 거셨는데, 그때 이제 친구가 이쪽으로 오겠대. 어, 누구, 어디, 어느 점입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이쪽으로 친구를 보내겠대. 차 타고 가고 있대요. 그래가지고, 거기로 조금 있으면 갈 것 같다. 조금만 기다려 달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그냥 함 이러면서 기다리고 있는데 근데 위험하게 보이긴 했잖아. 이게 뭐 버스 정류장 앞으로 가는데 그러면 거기 이제 차에 치일 수도 있는데 그거는 좀. 그리고 이게 여러분들이 아는 내용일 수도 있고 모르는 내용일 수도 있는데 이게 뭐 신고를 해도 되거든요. 근데 신고를 안 하게 되면은 약간 편의점 쪽에서 이제 뭐 동산이랑 부동산이랑 약간 개념이 틀리긴 한데 사람이니까 일단은. 근데 이게 약간 책임 같은 게 있어요. 없진 않아. 그러니까 그 사람이 만약에 예를 들면 이제 그 술집에서 술 먹고 그 사람이 이제 누워서 자고 있어. 그러면 이제 거기 점주는 책임이 있어요. 예. 아무래도 이제 뭐 신고를 하거나 아니면 이제 대기를 하고 있으면은 이렇게 막 담요나 뭐 이렇게 깔아줘야지. 음, 경찰에 신고하는 게 아니라면 잠깐 시계에 두는 거라면 그것도 이제 보호를 해줘야 된다. 그래서 대부분은 일단 책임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음, 좀 기다리다 보니까 어, 이제 남자친구분의 친구분이 이제 보이는 분이 한 분 오셨더라고. 그래가지고 그분이 나한테 일단 감사 인사를 하고 그리고 일단은 그 사람은 술이 취하지 않았어. 다행히. 술 취하면 그 사람까지 술 취하면 어떡해. 맨정신인 사람이 와야지. 맞죠? 음. 그래가지고 어 전화가 이제 오더라고. 남자친구분. 남자친구분 전화가 와가지고 아 살해하고 싶다. 그 여태까지 이렇게 뭐 보호해 주셔서 감사하다. 이러면서 계좌를 찍어달래. 전화로. 그래가지고 아, 저 괜찮아요. 진짜 괜찮아요. 지금 전화 받는 분 있죠? 전화 받으시는 분? 저 정말 괜찮습니다. 진짜 안 주셔도 돼요. 진짜 안 주셔도 돼요. 이렇게 누차 얘기를 했어. 진짜 거짓말 아니고. 어. 그러니까 뭐라고 하냐면, 음, 그렇게 누차 얘기를 했는데도 전화 받고 이제 살해하고 싶어요. 제발요. 에? 이거 좀 해주면 안 됩니까? 예? 이러면서 얘기를 하길래 이게 분명 이게 생각해보니까 아 이거 그때 당시에 내가 차단하는 것도 있거든? 차단하는 방법, 전화 차단하는 것도 있잖아. 아 수신 차단하는 것도 있으니까 어? 그거 했었으면 됐는데 그 생각이 안 들더라고. 그 생각을 못했어. 그래가지고 일단 얘기할 수밖에 없는데 얘기를 했지. 그래가지고 어 그때 그냥 전화 끊고 이제 잠수 타면 되거든. 아니면 차단하거나. 근데 그 생각을 왜 못했지? 음, 하여튼 그래가지고 이제 그분이 이제 계좌를 확인해서 봤는데 5만 원인가 그렇게 주셨더라고. 그래서 아 이거 도로 건네주고 어 받지 말걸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근데 이 사람이 또 보냈을 것 같아 그러면은 느낌상. 그래가지고 편의점 할 때 이야기였습니다 이게. 잠깐 뭐 제가 생각을 끄적여 봤는데 재밌나요? 예, 어떤가요? 근데 또 최근에 이런 편의점 알바를 하고 있잖아요, 제가. 그래서 비슷한 일이 또 있었어.
근데 그거는 나중에 이제 궁금하시다고 하시면 그때 제가 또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오늘 이야기는 이제 제가 옛날에, 지금도 이제 편의점 알바를 하고 있는데 예전에, 지금이 아니고 예전에 경험담을 이야기 풀어드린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야간 알바 하다 보면은 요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어요. 낮에는 별 그게 없어. 야간이 힘들어. 야간이 <laughs> 야간이 달라 그니까. 일단은 편의점 썰 이야기였습니다. 어.